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프로비던스 솔로 레이드 네, 공략 조합 추천 해보려고 영상 준비했고요. 자, 그럼 바로 본론 들어가서요. 네, 프로비던스 이번 난이도는 음, 적당히 조금 어렵다. <laughs> 조금 어렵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막 엄청 어렵지 않은데 조금 집중을 해야 돼요. 집중을. 그리고 힐러 없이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속성 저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철갑을 아예 빼놓고도 진행은 가능해요. 다행이긴 합니다. 철갑 쪽에 딜러가 워낙 없어가지고 안 키웠는데 써야 되는 경우 있었는데 다행히 이번에는 안 키웠으면 그냥 아예 배제해버리고 저지 같은 거 없으니까 대충 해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무튼 좀 들어가 보겠는데요. 어, 프로비던스는 일단 먼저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 친구는 중간에 파츠 파괴를 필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 파츠가 원래 그냥 보면 안 보일 텐데 중간중간에 노란색, 파란색, 보라색으로 이상한 불빛깔이 들어옵니다. 거길 공격해서 부숴야 파츠를 파괴할 수 있고요. 파츠를 파괴해야, 그 색깔을 파괴해야 그로기에 걸리면서 코어가 열립니다. 무조건 파츠를 파괴해야 돼서 내가 만약에 고점을 노리거나 버티지 못하겠다 싶으면은 무조건 파츠 파괴하는 걸로 retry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가장 주의할 게 초반부터 나오는 노란색 저지입니다. 이 친구 노란색 저지가 멀리 나가서 쓰는데 유저 기준 왼쪽, 네, 프로비던스 기준은 오른쪽인데 유저 기준 왼쪽으로 보이는 노란색 공격을 합니다. 그때 파괴를 잘해야 돼요. 다른 것보다도 신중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다른 것들은 이 친구가 가까이 다가와서 쓰고 시간 넉넉해가지고 부술 시간이 충분합니다. 근데 노란색 저지들은 멀리 가서 쓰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짧습니다. 그 공격 타이밍이. 그래서 왼쪽을 보시고 최대한 잘 부숴보시길 바래요. 저거 안 부수면은 이 친구 중간에 이 패턴 중에서 이런 거 있거든요. 에너지 바인. 요걸 쏘는데 드럽게 아파요 진짜. 요거 드럽게 아파서 스펙이 낮을수록 요거 맞고 골로 갈 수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아픈데 이것 때문에 드럽게 아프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내장형 블레이드, 어, 요거는 쉽게 말해 그냥 처음부터 날라와서 때리는 죽방이에요. 죽방. 한 대, 두 대 때리는 그 죽방. 드럽게 <laughs> 아파요 요것도. 그래서 만약에 내가 못 버틴다 그러면은 그냥 시작부터 엄폐로 피하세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공격이 좀 느리기 때문에 엄폐 한번 하고 때리다가 다시 엄폐하고 이게 가능해요. 그래서 요거 스펙에 따라서 맞고 버틸만 하다 그러면 그냥 맞고 때리시면 될 것 같고요. 버티지 못한다 싶으면은 엄폐로 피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힐러 무조건 넣으셔야 돼요. 중간에 많이 아픈 게 그 요격할 수 있는 미사일 같은 경우는 다행인데 중간에 에너지볼 같은 경우는 요격이 불가능한데 더럽게 아프기 때문에 요거는 최대한 잘 피해보시기 바랍니다. 회복하시고.
그리고 이 친구가 가장 또 빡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중간에 전멸 패턴기를 씁니다. 네, 최종 무장을 해가지고 중간에 여섯 개의 패널 나와, 패널. 그게 이제 못 부수면은 전멸기를 쓰는데 이거 좀 빡쳐요. 여섯 개나 돼가지고 중간에 점사력이 부족한 조합이라면은 좀 많이 상당히 귀찮습니다. 특히 이제 전격 조합에서 점사력이 부족해가지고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뒤쪽에 설명드리겠지만 조합 설명에서 네, 주의하시기 바라고, 일단 간단한 전투 시작 전에, 조합 시작 전에 말씀드릴 만한 주의사항이었고요. 조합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뒤쪽에서는 실전 사용 모습, 주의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합이에요. 첫 번째 조합. 첫 번째 조합 같은 경우는 가장 고점 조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조합에서 대체 니케가 있냐 하면은 일단 이브 있습니다. 이브. 이브는 빼시고 이 자리는 뭐 레이븐 집어 넣으셔가지고 최고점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사냥 시간인가?
아니면은 뭐 그냥 이브 넣으셔도 돌려도 되고, 아니면 뭐 레드우드 같은 거 집어 넣어가지고 돌려도 되고요.
전투? 아, 뭐야? 나 이러고 가?
이제 철갑 딜러가 부족하다 보니까 좀 딜을 좀 분산하기 위해서 이쪽에 다른 딜러 본인이 잘 키운 거 아무거나 집어 넣으셔도 크게 상관없는데, 해당 조합의 버퍼가 좀 많기 때문에 이쪽에는 최대한 잘 키운 거 집어 넣으시고요. 네, 헬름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단계 애장품 이상의 헬름이고요. 헬름 같은 경우는 여기 안 넣고 여기서 그냥 나가를 집어 넣으셔가지고 대체가 가능합니다.
축제는 벌써 끝이야.
이번에 코어 개방이 돼가지고 네, 나가 넣으시면은 코어들을 쏠쏠하게 집어 넣으실 수 있습니다.
아쉬워라.
만약에 나가를 여기 넣으시면은 헬름, 수헬름 뒤쪽에서, 뒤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 포인트고요. 이 조합은 크게 주의할 건 없고요. 주의할 게 하나 있다면은 중간에 라피가 일 점 사 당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라피 피가 부족하다면은 중간에 이브 버스트 타이밍 때 헬름 버스트 사용하셔가지고 라피의 피를 회복하시는 게 좀 중요하고요. 나가 집어 넣으셨다면은 네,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굴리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축제는 벌써 끝이야. 아쉬워라.
네, 이 정도가 일 파티고요. 네, 그리고 이 파티인데요. 이 파티 같은 경우는 대체 니케가 있냐 하면은 이쪽도 뭐 크게 없는데 레드우드랑 레이븐이 핵심입니다. 근데 이쪽은 뭐 딜러 분산하게 된다면은 레이븐이나 레드우드만 고정시켜놓고 나머지 본인 잘 키운 딜러 아무거나 집어 넣으셔가지고 사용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마스트 앵커라는 고value 서포터를 넣은 만큼 최대한 체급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배치했습니다. 레드우드를 배치한 만큼 관통딜을 올리기 위해서 D를 집어 넣었습니다. 만약에 D 없으면은 볼륨 같은 거 집어 넣으셔가지고 대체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케이, 신나게 놀아볼까? 어디든지 당신과 함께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만약에 진짜 만약에 내가 레드우드가 없다 그렇다면은 본인 잘 키운 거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돼요.
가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속성 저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잘 키운 거 집어넣으면 되고요. 라플라스 같은 경우는 좀 키웠다면 집어넣으셔도 상관없어요.
히어로 라플라스 출격한다!
엄폐 불가긴 한데 어차피 앵커가 회복이 좀 높기 때문에 버텨줄 수 있습니다. 마침 관통이어가지고 D랑 조합도 맞기 때문에 만약에 쓸 게 없다면은 라플라스 사용해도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라플라스를 안 키워내 넣기 힘들겠죠. 그렇다면 이 자리에 그냥 본인 잘 키운 거, 예를 들면 미하라 같은 거 집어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갈까, 유니?
그래서 이쪽은 만약에 레드우드 같은 거 부족하면은 그냥 진짜 잘 키운 딜러 아무거나 집어 넣으셔도 크게 상관없으니까 한 명 레이블이나 레드우드만 고정시켜 놓자라고 기억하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俺メ ガネは？
네, 세 번째 정격 조합인데 항상 쓰듯이 사용합니다. 어, 정석은 이겁니다.
女の子は戦うためにおしゃ れするんじゃないんだよ。
해당 이렇게 쓰는 조합은 역시나 스펙이 좀 받쳐줘야 돼요. 장비 강화 같은 거를 빡세게 해주셔야 됩니다. 소장품 강화 좀 해야 되고, 뒤에서 실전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프고요. 이 조합의 가장 큰 단점은 어, 파츠 파괴가 생각보다 수월하지 않습니다. 수월하지 않아요. 특히 마지막 전멸 패턴 때 그 패널 부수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터진다면은 차라리 아싸리 그냥 삼 번 한 명을 빼버리시고, 빼버리시고 여기에 강력한 다른 딜러, 그냥 평타라던가 그냥 상시로 강력한 딜러 한 명 집어 넣으시는 게 좀 더 수월할 수가 있어요. 이 자리는 뭐 잘 키운 거 아무나 집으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사용한다거나, 예를 들어서 모더니아 점사력을 사용해가지고 패널을 부수거나 파츠를 파괴한다거나, 아니면은 미하라, 그냥 우코 안 맞을 때 쓰기 가장 좋은 미하라 같은 거 이런 거 집어 넣으셔가지고 사용해도 되고요.
지휘관을 이끌어도 되나요? 갈까, 유니?
아니면 맥스웰 같은 거 집어 넣으셔가지고 맥스웰의 버프 그리고 버스트 한방 우월 코드 사용하셔가지고 딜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 같이 가자.
요거 이 파티 실제로 실전 뒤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은근히 빡빡합니다. 그래서 요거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많이 아프다면은 그냥 깔끔하게 블랑 넣으시면 됩니다.
좋아요.
블랑 넣는 게 가장 깔끔하게 돌아가긴 해요.
몸은 풀어놨어요.
힐이 좀 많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스펙 부족하면은 블랑을 깔끔하게 집어 넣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단점이 있다면 블랑 넣으면은 마리나우스랑 다르게 패널 같은 거 부수기가 더 빡빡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 조금 주의하시고, 만약에 이 조합을 도저히 못 쓰겠다, 파츠 파괴도 안되고 전멸 패턴 때 답이 없다, 그렇다면은 대체 조합이 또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짬덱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일버에 이제 볼륨 같은 거 하나 집어 넣으시고 누블랑을 여기서 사용하여도 됩니다.
오케이, 신나게 놀아볼까? 좋아요. 몸은 풀어놨어요.
샷건 파티에 나가티아를 쓸 거기 때문에 누블랑 집어 넣으셔가지고 안정성 챙기고, 나머지는 본인 잘 키운 거, 앞쪽에서 안 쓴 것 중에서 본인 잘 키운 거 위주로 또 나오는 미하라, 미하라 집어 넣으시고 한 자리 본인 잘 키운 거 아무거나 집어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하러 가는 건가요? 갈까, 유니?
만약에 뭐 풍스카 잘 키웠다면 집어 넣으셔도 되고요.
俺メガネは？
아니면은 만약에 클루드 같은 거 있으시면은 집어넣어도 되고요.
안 그래도 준비하고 있었다.
그냥 진짜 아무거나 맥셀 같은 거 더 집어넣으셔도 되고요.
그래, 같이 가자.
이렇게 돌려도 됩니다. 이렇게 쓰면은 중간에 패들 같은 경우는 좀 잘 붙을 수가 있어요. 예, 이쪽 점사력이 좀 나름 괜찮은 친구들이어가지고, 아니면 다 빼버리시고 신데렐라는 또 빼기 아까우니까 신데렐라 집어넣고 루즈 고정시켜 놓고 나머지 잘 키운 거 위주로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왕자님이 원한다면 최고의 패가 되어드리죠. 갈까, 윤?
이런 식으로 크리덴도 없으면 이런 식으로 사용하세요.
좋아요. 몸은 풀어놨어요.
나머지 한 자리 잘 키운 거 아무거나 뭐 이런 거 버스트 안 써도 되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지휘관 옷 입고 가도 되나요?
이거는 본인 써보고 기회에 맞춰서 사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네, 그리고 샷건 조합인데 샷건 조합은 이번에 나가티아를 사용하는 편이 좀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네, 코어가 중간에 개방되기 때문에 나가티아, 네, 티아의, 네, 나가의 코어 데미지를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이 조합은 딱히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대체니케라고 한다면은 또 크게 없는 게 좀 아쉬운 점이랄 수 있겠는데요. 사실상 바인소다랑 토브는 고정이고, 예, 드레이크는 이제 이 단계 이상의 드레이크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내가 드레이크 진짜 애장품도 안 줬다, 그러나마 이 자리에 그냥 다른 거 아무거나 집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도 마찬가지로 그냥 본인 잘 키운 거 최대한 집어 넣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이 조합은 뭐 크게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깔끔하게 드레이크 넣는 게 가장 좋긴 해요.
허허, 내 차례군.
네, 마찬가지로 해당 조합은 뒤쪽에서 전투 설명에서 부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네, 마지막 조합은 항상 쓰는 흑엘 조합입니다. 흑엘 조합. 흑엘 조합인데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바닐리스가 들어간 건데 바닐리스 필수 아닙니다. 힐러 한 명 필요해가지고 마침 필요한데 바닐리스가 들어갔을 때 깔끔하게 역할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집어넣었는데, 바닐리스 말고 없다면은 그냥 본인이 키운, 갖고 있는, 가지고 있는 힐러 한 명 집어넣으시면은 끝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라푼젤 집어넣으셔가지고 평타로 힐을 넣으셔도 되고, 아 라푼젤 힐로 안 벗어진다 그러면은 그냥 뭐 마르차나 집어넣으셔가지고 그냥 중간중간에 힐 한번 넣어준다는 마인드로 가셔도 되고요.
그 걸음걸이의 옆을 지킬게요. 함께 하겠습니다, 지휘관님. 아니, 선생님.
막말로 진짜 소라 같은 거 집어넣으셔가지고 소라로 힐 같은 거 넣으셔도 가능합니다.
잘 찾으셨나요?
그래서 뭐 이쪽은 크게 볼 건 없어요. 그냥 열심히 때려 부수면은 된다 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 조합은 뭐 크게 볼 건 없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설명 안 드린 조합이 있는데 바로 스노우화이트 조합입니다.
좋다. 함께하지.
네, 스노우화이트 조합은 건너뛰겠습니다. 이쪽은 그 파츠가 겹쳤을 때 몇 분 몇 초에서 때리는 막 그런 공격이 필요한데 차마 그런 공격까지 해당 조합, 해당 영상에 넣기에는 분량도 힘들고요. 따라하기도 힘들 겁니다. <laughs> 그래서 요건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스노우화이트 쓰고 싶다면은 어, 중간중간에 다른 쪽에 끼워 넣는 방법도 하나 있습니다. 뭐 이런 자리에다 끼워 넣어가지고 쓰는 방법도 있어요.
좋다.
근데 설명드리기는 조금 빠듯하니까 <laughs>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지.
이거는 이런 조합은. 아무튼 조합 설명 여기까지고요. 뒤쪽에서 뭐 주의사항 같은 거 보시면서 진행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조합. 여기는 그냥 무지성으로 들여다가 만약에 체력 부족하면은 적절하게 쓰면 됩니다. 아, 죽방 많이 아파요. 체력 달리는 거 보이시죠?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진짜 아픕니다. 우린 이제 추력이 부족할수록, 방어 강화가 부족할수록 많이 아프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가자.
이게 진짜 많이 아프기 때문에
심판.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자, 파란색 들어올 때 저런 식으로 파츠 들어오는 겁니다. 라피 덕분에 바로 부서지지만 안 부서지면은 직접 부셔야 됩니다. 네, 직접 부숴야 돼. 만약에 안 부서지면은. 그리고 이제 도록이 먹었을 때 코어가 노출됩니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방.
그때가 극딜 타이밍이에요. 이거는 만약에 아프면 단추 하시고, 자, 지금부터 <laughs> 여기는 파츠 잘 부숴야 돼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육 파츠 나올 때 얘가 갑자기 레이저를 발사하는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엄폐 불가입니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방.
관통이에요, 관통. 저 타이밍에서는 그냥 맞는 수밖에 없어.
심판의 창.
그래서 중간에 만약에 피가 진짜 조금밖에 없으면 내 딜러가 힐 한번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중간에 내가 버틸만 하다면서 배째고 있다가는 저 레이저 패턴 때 딜러 한 명 컷당할 수 있으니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네, 다 끝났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물결이 잔잔해졌어.
뭐 이 조합은 크게 특출날 건 없으니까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를 향해 헤엄쳐서 가볼까?
역시나 라피딜이 가장 많이 나와요. 네, 이 조합은 조금 많이 아플 수 있어요. 역시나 크라운 빠지는 순간 안정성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고요. 그래서 처음 죽방 같은 거 좀 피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펙에 따라서. 애들은 무지성으로 맞딜 할게요.
곧다 끝냅시다. 처리하죠.
아, 반피 나가요. 겁나 아픕니다 진짜.
짜증나.
처음만 버티면은 어차피 앵커가 체력 회복을 잘해주기 때문에
곧다 끝냅시다. 잠깐만.
비장의
열심히 딜하시면 될 것
처리하죠.
시그니처 드셔보시죠.
같고요. 역시나 딜이 부족한 조합은 아니라서 파츠 파괴를 잘할 수 있고요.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야, 이게 확장 파츠는 열심히 때려서 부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러브러브 레이드 파워.
못한다. 길어졌군. 아야. 타겟 체크 완료. 타임.
네, 이 정도입니다. 네, 딜 레이블에 진짜 잘 뽑힙니다. 네, 다음 전격 조합이고요. 전격전 다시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안 버텨진다, 블락 넣으시고 버텨진다, 마리 집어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죽방 많이 아파요. 역시나.
마나 좀 채울게요.
자, 이 조합은 왼쪽 어깨 잘 보세요. 아, 네, 불사됩니다. 그리고 안 부수면서 진행하기에는 너무 아파요.
자, 終わらせちゃうよ。
죽방, 죽방.
まだまだまだまだ。
더럽게 아픕니다. 여기서 원래 골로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リ ロード が必要だな。올인할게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골로 가요. 지금 피 거덜나 있죠?
サクッと 終わらせちゃうよ。
파괴도 파츠파츠 잘했고 다 잘했는데 안된다.
まだまだ。
그러면은 그냥 저 죽방 날릴 때 엄폐로 한 번씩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부탁해요. リロードが必要だな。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
마나 좀 채울게요.
まだまだ。リロード が必要。
저거요, 저거.
逃がさん。
저거 못 막으면은 피 거덜납니다.
君とビットラバル
지금 다행히 좀 뒤로.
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
아오, 이때 네네네네.
リロードが必要だな。
봐보세요. 저거 만약에 내가 파츠 파괴 성공했다면은 방금 엄폐를 굳이 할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まだ まだ。逃がさん。
여기서 문제입니다.
リロードが必要だな。
일 점 사력이 약해요, 이 조합은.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그래서 정말 잘 부숴야 합니다.
と終わらせちゃうよ。マナまだまだ。
그래도 시간이 은근히 넉넉하거든요.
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
이놈이 이제 발광하죠.
逃がさん。
이때 바로 쏘는 게 아니라서 침착하게 파츠 파괴하시면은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올인할게요. リロードが必要だな。リロードが必要。올인할게요.
아, 네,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때, 왕자님? 지금의 난 아름다워?
메이든 같은 경우는 이 자리에 들어 상관없어요. 항상 쓰듯이 메이든 막타만 쓴다는 마인드로 바꿔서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육성 상태에 따라서 본인 네, 상태에 따라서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샷건 파트인데 샷건 파트는 이번에 조금 많이 쉽습니다. 어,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원래 같으면은 나가티아가 못 써가지고 여기서 누아블랑 써야 돼서 앞쪽에서 블랑을 끌어다 쓰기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허! 어딜 보는
얼음이 되조금만
굳이 누블랑 넣었다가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앞쪽에 블랑을 좀 편하게 쓸 수 있고요.
더 힘을 내. 듣지 않을래요?
그냥 사용하면 됩니다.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마찬가지로 왼쪽 어깨 잘 보시고 파츠 파괴하시고 토브의 스택이 잘 터지길 빌면서 진행하시면은 됩니다.
장전할게. 어딜 보는 거야?
불 얼음
빨리 끝내고
그냥 토브가
준비 완료.
달콤한 거 먹고 갈래.
열일 해주길 바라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장전할게.
훌륭히 상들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칩니다.
함께 쏟아내겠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바니레스 같은 경우는 필요할 때 버스트 한 번씩 넣어주시면 돼요. 힐 필요할 때.
저 어디 있게요?
다시 가겠다.
하나, 둘.
전투가 꽤나 꽤나 길어지겠군.
네, 이런 식으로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이제 어디로 놀러 가나요?
네, 뭐 이 정도가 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프로비던스는 난이도가 엄청 높진 않지만 결국 힐러 없이는 못 버틴다는 거. 그리고 엄청 어렵지도 않지만 집중을 좀 해야 됩니다. 파츠 파괴가 많이 중요한 친구라서 파괴 유무에 따라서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딜 곧 좀 올라갑니다. 그로기를 먹어야 코어가 개방되기 때문에 그렇게 딜을 할 수 있어서 어려울 건 없는데 조금 신경 쓸 게 있는 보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예, 조합 같은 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